대출이 좀 더 잘 나와요. 그리고 이제 보유할 때도 이제 임대료가 법인으로 쌓이기 때문에 개인의 그 소득세와 사대보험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좀 아낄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근생 건물은 저는 무조건 법인 쪽으로 가시자고 이야기를 드려요. 처음부터 부동산 투자하실 때 어, 사실 뭐, 뭐 사업적으로 보면 우선은 뭐 이미 좀 소득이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병원을 하시는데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겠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법인으로 시작하시는 경우가 유리하고요. 아니면 이제 개인 사업을 하시다가 이제 순수입이 좀 많아지신다, 그럼 그때 이제 가족법인으로 전환을 시켜서 시작하시면 상당히 좋고요. 투자면으로는 상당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근생 건물 사실 때 가족법인 세팅하면 아주 좋거든요. 처음에 가족법인 구성원들 들어가기에는 어렵진 않아요. 이게 뭐 케이스마다 다르긴 한데, 근데 이게 나중에 건물을 취득하고 나서 바꾸려고 하면 이게 쉽진 않거든요. 비용이 좀 많이 들어서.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부동산 투자하실 때 가족법인 세팅하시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제 가족법인 부동산이 안 좋은 케이스는 주택은 아직은 안 좋아요. 이제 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이제 주택 가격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세법상 좀 불이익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법인이 주택을 취득하면 취득세가 꽤 세고요. 그리고 보유만 해도 종합부동산세가 나오고, 매매를 할 때도 이제 이십 퍼센트 중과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법인 쪽으로 법인이 주택을 부동산에 산다, 이건 상당히 좀 좋진 않고요. 대신 이제 반대로 근생 건물이나 일반 건물 이런 쪽으로 가면 아주 좋아지는 게, 뭐 취득세는 저희가 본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고요. 그래서 크게 차이 나진 않고요. 보유세도 크진 않고 매매할 때도 똑같고요. 사실 근생 건물 살 때 가장 좋은 게 대출이 좀 더 잘 나와요. 개인 입장에서 이 건물을 살 때는 대출이 좀 안 나오는데 법인으로 하면 대출이 좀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가치가 상승이 되면 이제 가족 지분만큼 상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증여와 상속이 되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보유할 때도 이제 임대료가 법인으로 쌓이기 때문에 개인의 그 소득세와 사대보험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좀 아낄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근생 건물은 저는 무조건 법인 쪽으로 가시자고 이야기를 드려요. 어, 사실 정부가 보유세나 그 종부세 완화한 거는 주택 쪽이고요. 법인은 사실 뭐 완화된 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법인이 주택을 살 때 종부세는 저희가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과세가 되거든요. 이게 꽤 센 편이어서 사실은 뭐 가족 법인으로 이제 주택 사는 거는 사실은 좀 쉽지 않은 상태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정부가 이제 보유세, 종부세를 좀 늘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그렇다면 가족법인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은 들어요.
어, 사실 뭐 법인의 이익을 급여나 배당으로 받으면 그 현금이 상속 재산이 돼서 사실 불어날 수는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가족 법인의 지분이 상속이 되거든요. 비상장 주식이 상속이 돼서 그래서 이제 상속세와 증여세가 늘어날 수가 있는데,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건물인데 이 건물을 혼자서 갖고 있으면 이 건물에 대한 상속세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똑같이 가족 법인이 갖고 있다면 가족 법인에 내가 갖고 있는 지분율만 이제 상속이 되기 때문에 미리 사실 증여나 상속이 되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가족 법인으로 갖고 있으면 증여나 상속세를 줄일 수가 있겠죠. 아, 이게 사실은 최근엔 좀 이슈가 좀 되고 있긴 한데요. 이제 가족 법인을 활용을 해서 좀 뭐 절세가 아니라 이거는 뭐 탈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뭐 대표적으로 요즘 연예인분들 그 가족법인 샀을 때 사실 정부에서 좀 뭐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아직은 뭐 이제 연예인분들도 지금 불복한 상태이기는 해요. 법원에 가서 따져보겠다 이런 상태이긴 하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제 생각에는 절세가 맞는 것 같은데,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제 법인을 세워서 세금을 아낀 거다, 그러니까 뭐 탈세를 한 거다 이런 입장이긴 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좀 지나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저희가 그 케이스에서도 이 가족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하고 하는 게 뭐 법적으로 사실 문제된 건 없었거든요. 근데 국세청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실질적으로는 개인의 소득이 맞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여서, 오히려 저는 형식적으로는 뭐 완벽하게 세법상 그 문제되는 건 없어서 사실은 괜찮을 것 같은데, 예전보다는 좀 조심스럽게 단순히 세법을 줄이기 위해서 가족법인을 설립하기보다는 진짜로 사업이나 투자를 하기 위해서 설립해서 운영을 하시게 좀 말씀을 많이 드려요. 어, 사실 이게 저도 기대는 많이 했는데 사실 그 올해 초만 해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현재로서는 바뀐 거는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세율도 바뀌지 않았고 공제 금액도 바뀌지 않고 신고 기준도 바뀌진 않았어요. 뭐 여러 가지 논의를 해보자고 했지만 뭐 이번에 세제 개편안에는 아예 들어와 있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증여세와 상속세 부분 아예 빠진 상태여서 아직 기존 그대로 되어 있긴 하고, 최근에 이제 대통령이 뭐 이야기는 좀 했죠. 상속세 좀 집 한 채 정도는 안 내게 해주는 게 맞지 않냐? 이 정도 이야기만 나온 상태입니다. 어, 이게 사실은 뭐 크진 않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세율을 좀 변경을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공제 금액을 좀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세율이 저희가 최고 세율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이게 상당히 꽤 많은 편이고, 그리고 이 십팔억 면제를 자세히 보면 지금 좀 약간 복잡한 얘기긴 한데, 지금 현재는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상속이 발생이 되면 기본적으로 오억은 공제가 돼요. 오억은 빼주고요. 그리고 배우자가 살아있다면 오억을 또 빼줘요. 그래서 십억을 빼주거든요. 근데 이 십팔억으로 바뀐다는 거는 이 기본적으로 오억 빼주는 거를 팔억으로 늘려주고 배우자가 살아있을 때 공제해주는 거를 십억으로 바꿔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십팔억으로 바꿔주는 건데, 만약에 이제 배우자가 없다면 뭐 팔억만 공제가 되는 거니까 또 여전히 또 세금이 많이 나오고, 그래도 뭐 사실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낫긴 하겠죠. 네, 네. 이것도 사실은 부동산 쪽에서 보면 주택이랑 뭐 토지, 그다음에 건물들이 있어서 약간 좀 나눠서 생각을 하면, 어, 올해 전까지만 해도 주택은 뭐 사실은 미리 증여하는 게 그냥 가치대로 증여가 될 수밖에 없긴 했었어요. 이게 시세가 형성이 돼서 대신 이 가치 상승분을 좀 빨리 해결할 수는 있으니까 주택을 좀 빨리 하자 이런 편이었고요. 그리고 토지나 일반 건물들은 저희가 기준시가로 증여를 많이 했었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많이 했는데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이것도 이제 감정평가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몇 년간 이제 토지를 저희가 기준시가로 뭐 신고를 하거나 건물을 기준시가로 신고를 해도 감정을 다시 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부동산을 자산 이전하고 증여하는 게 쉽진 않아졌고요. 대신 이제 주식 쪽으로 가보면 이제 비상장 주식들을 이제 증여나 상속을 할 수가 있는데, 비상장 주식 안에도 이제 부동산이 들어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가치가 꽤 많이 올라가고, 사실 이 비, 그 비상장 주식 안에 있는 부동산도 사실은 기준시가로 많이 평가를 했었는데 정부에서 이것까지도 지금 감정평가를 하겠다 이렇게 된 상태긴 해요. 근데 뭐 단순하게 그냥 일 대일로 비교를 해보자 하면 사실은 비상장 주식이 더 낫기는 합니다. 비상장 주식은 아무래도 그래서 어떻게든 주식 가치를 좀 낮춰서 저희가 증여나 상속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일 대일로 비교하자면 이제 비상장 주식으로, 그러니까 가족 법인으로 전환해서 증여나 상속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긴 하더라고요. 비상장 주식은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이십이 퍼센트 정도 저희가 세금을 내고요. 그 양도 차익에 대해서. 그리고 증여하는 경우에는 똑같아요. 증여세 그냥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 그리고 뭐 공제 같은 것도 미성년자는 이천만 원, 성인은 오천만 원 이렇게 또 되고요. 사실 좀 복잡한 경우에는 법인에서 법인으로 넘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족 법인을 일부러 설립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증여를, 주식을 또 받게 이렇게 만들기도 해요. 이렇게 부동산을 증여할 때는 당연히 취득세가 나오고요. 취득세가 이제 또 만만치 않게 나오고, 이제 증여가 사실은 또 많이 안 되는 이유가 당장 현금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증여는 증여를 받는 사람이 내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이 부자여도 자녀들이 대학생이라면 낼 돈이 없어서 사실은 증여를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증여세 낼 돈까지도 현금으로 증여를 하고 또 증여세를 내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세금이 또 만만치 않은 경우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또 증여가 발생이 하고 십 년 정도 또 건강하셔야 되는데 십 년 안에 이제 상속이 발생하면 다시 이 증여한 재산을 상속세에 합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정산하는 과정이 생겨서 그런 경우에는 연령이 또 너무 많으시면 증여가 좀 불리하긴 하, 하죠. 어, 가족법인의 이게 단점은 사실은 주택을 담을 수 없다는 게 큰 단점이고요.
장점이라면 이제 근생 건물들, 이제 뭐 개인으로 갖고 있는 건물이라도 법인으로 옮길 수가 있다면 저희가 현물 출자한다고 하거든요. 이게 비용이 좀 만만치 않게 들긴 하는데 한 번만 바꿔 놓으면 앞으로의 증여 상속이 꽤 많이 해결이 된다는 거, 이게 사실 아주 유리하고요. 그리고 요즘 그 정부가 좀 안 좋아하는 그 연예인들 케이스, 뭐 이제 국세청에서 껍데기만 가족법인 만들어 놓고 너무 요거 갖고 이제 너무 이용을 한다, 악용을 한다, 이런 사례들은 조심하셔야 되겠죠. 네. 근데 저는 그 가족법인이 증여나 상속면에서 꽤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상속세와 증여세 계산 한번 해보시고 나는 또 이 가족법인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제 채널 비더리치 채널에 그런 정보들 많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